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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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. 감히 저 앞에서 감자면을 들이대다니 멍청한 것. <laughs>
안녕하시죠? 또 넘어보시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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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.
반가워요.
<laughs> 움직였으면 됐어. 아이, 잘 누워있어. 움직였으면 됐어. 아이, 안 움직여도 깜짝 놀랐잖아. 죽은 줄 알고 벌써 죽인 적이 없는데. 어? 예측샷 실패. 감히 우리 프레야를 죽이다니! 어어. 어어어어, 그냥. 봤어. 어. 안 돼! 얘 내가 죽일 거야. <laughs> 어. 어.
안녕하세요.
우린 모두 친구. 뭐야, 넌! 날라가라? 어, 안 날라갔다.
죽음에서 벗어날 순 없다.
죽음에서 벗어날 수는 없다. 그렇죠?
반갑군.
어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
죽음의 낙인.
Good. 점점점. 저 점점점에는 도대체 무슨 의미가 담겨 있을까?
반갑다. 반갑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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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노노노. 노노노노노노노노노. 노노노노노노노노.
검은 무뎌지지 않는다.
아이고. 아! 아이씨, 때리고 튀었어.